사무엘상과 이렇게 본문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다른 저자가 쓴 것도 아니고 이제 그 우리는 지금 종이를 옆으로 펴서 보지만 그 당시 이 성경이 써질 당시 양피지를 쭉 길게 늘어뜨려서 써 내려가기 때문에 상과 하로 나누어서 구분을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하 이렇게 다시 했지만 상에 있는 말씀들이 쭉 이어져서 하로 이어지는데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어, 이어지는 말씀이 사무엘하, 우리가 방금 읽은 일 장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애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이 애통하게 하신 하나님이 계시되고 우리 마음에 비춰질 때 우리 또한 하나님이 바르게 애통하게 하시며 기뻐해야 할 것을, 마땅히 즐거워해야 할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는 이 밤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모든 사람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에 감정으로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는데 어떤 것은 기뻐하게 되고 어떤 것은 슬퍼하게 됩니다. 문제는 무엇이냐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어 하나님처럼 돼보려고 했던 아담과 하와의 그 시도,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는 모든 사람은 무엇을 기뻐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알지 못합니다. 사실 무엇을 슬퍼해야 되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기뻐하고 슬퍼해야 될지를 알지 못한 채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백성은 하나님이 참되게 기뻐해야 되는 것을 기뻐하게 하시고요, 참으로 슬퍼해야 되는 것, 애통해야 하는 것을 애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그 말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죄와, 죄와 사망의 전과 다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슬퍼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것을 가, 이렇게 딱 가려낼 수 있는 기준을 가지고 사는데 이 세상의 기준과 전혀 다르다는 거죠. 우리는 이 아말렉, 오늘 등장하는 아말렉 청년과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슬퍼하게 하시는 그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고 우리도 그 기준에 따라 애통하며 기뻐할 수 있는 저녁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이 왕이 되지 못하게 버리셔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한 사울은요, 블레셋과의 전면전에서 삼십일 장에 죽게 됩니다. 이 사울은 이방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지 않기 위하여 자기 칼에 엎드려져 죽습니다. 그의 최후가 굉장히 비극적입니다. 사울만 죽으면 모르겠는데 그 아들, 아들, 아들 셋이 죽습니다. 그리고 사울이 그동안 자기 사람으로 모았던 장수들이 그의 사람들이 모두 죽었더라라고 나오는데요. 사울이 힘만 세 보이고 싸움만 잘하면 다 긁어 모았던 그 놀라운 장수들이 그 자리에서 다 죽는 비극이 삼십일 장에 기록되고 나서 그 비극의 소식을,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을 전하러 한 청년이 시글락으로 뛰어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아말렉 사람이었는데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하면 다윗에게 호의를 얻을 것이라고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다윗이 블레셋으로 도망갔고 망명했고 그래서 시글락에 살기 시작했기 때문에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을 알리면 다윗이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이 청년이 도착했을 때 다윗에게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사울과 세 아들과 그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과 요나단을 얘기하는 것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 장본이기 때문이고, 사울이 죽으면 그 뒤를 이을 유력한 사람이 요나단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울과 다윗이 다윗의 아니, 사울과 요나단이 다윗의 주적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죽었습니다. 기뻐하십시오라고 이 어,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는 이 청년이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삼십일 장에 사무엘서 기자가 굉장히 자세하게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울이 이방인들의 손에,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들의 손에 죽을 것을 두려워하고 그들이 자기를 죽이고 모욕할 것을 싫어해서 자기 칼에 엎드려져요. 병기든 자에게 잘 죽여달라고 얘기하니까 아유, 싫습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칼에 엎드려져요. 그런데 그 이방인에게 죽임을 당하고 싶지 않았던 그 사울이 아말렉 사람 이 청년에게 죽, 죽여달라고 부탁했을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말렉 사람 이 청년이 자기가 아말렉 외국인의 아들이라고 분명히 사울에게 밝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청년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죽였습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하느냐? 사울이 죽었고 요나단이 죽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하느냐? 내가 죽여서 압니다. 내가 그 왕관을 가져왔고 그 팔찌를 가져왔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하기 시작해요. 사무엘서의 문맥을 따라 보면 이 정황상 이 사람이 한 얘기는 거짓말인데 왜 거짓말했을까요? 아담과 타락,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 타락한 이후에 이 세상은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갑니다. 맞죠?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자기를 미워하면 반드시 그 리액션, 반응이 미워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청년이 자기에게 상해를 입혔으므로 내가 그 청년을 죽였노라 라고 즐거이 노래 부르는 라멕의, 가인의 후손 라멕의 노랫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그 장소가 이 땅이 되어버렸어요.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를 미워하는 자는 미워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말씀하신 이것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잔인하게 그 보복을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받은 것 이상으로 돌려주기 원하는 인간의 심성을, 그 악함을 주께서 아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받은 만큼만 돌려주라 말씀하신 거죠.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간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이방인이었던 아말렉 사람이었던 이 청년의 마음에 그 사고와 관점이 분명히 있었을 것인데 이 사람의 관점으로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죽일 놈으로 보였던 겁니다. 그러니 거짓말을 해서라도 이 사울, 다윗에게 내가 죽였노라 얘기하면 다윗에게서 자기 왕이 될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했을 것인데 다윗에게서 뭔가 하나라도 호의를 받아낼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거짓말을 쳤던 것 같아요. 정황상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기준을 가지고 다윗에게 다윗이 기뻐할 것이라 탁 얘기를 했을 때 이 청년의 예상대로 다윗은 기뻐합니까? 슬퍼하기 시작합니다. 옷을 찢고 재에 앉아 슬퍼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십구 장에 보면 다윗이 그 시글락에서 시글락이 불이 타고 이십구 장이 맞나요? 제가 갑자기 예. 삼십 장이네요. 삼십 장에서 다윗이 사무엘상 삼십 장에서 다윗이 시글락이 불타고 아내와 아이들이 다 끌려가고 다윗의 사람들이 다윗을 쳐 죽이자라고 얘기가 나왔을 때도 다윗은 찢거나 울며 뭐 죄를 뒤집어 쓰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힘을 얻어서 여호와로 힘을 얻어서 그 에봇을 갖다가 하나님께 물어보는 장면이 등장해요. 그런데 그랬던 다윗이 자기의 아내와 아이들이 다 끌려갔을 때에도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이 다 자기를 쳐 죽이려고 할 때도 옷을 찢지 않았던 다윗이 천 명이나 되는 정예병사를 데리고 동굴과 사막으로 자기를 죽이려 쫓아왔던 그 사람, 자기가 포피 백 개로 정혼한 아내 미갈을 다른 남자에게 줘버린 그 장인 사울이 죽었다는 사실에 옷을 찢고 슬퍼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내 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때는 슬퍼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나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죽었다는데 이렇게 슬퍼할 수 있을까요? 왜 이렇게 슬퍼했을까요? 다윗은 왜 기뻐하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말렉 사람 청년의 눈에는 다윗이 죽일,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으로 보였다면 다윗의 고백을 보십시오. 다윗은 사울을 뭐라고 봤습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봤습니다.
기준이 달라버리니까 기쁨이 슬픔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역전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아말렉 청년은 즐거워서 내가 뭐 좀 호의 좀 얻어볼까 하고 다윗에게 한 걸음에 뛰어왔어요. 삼 일 길인데 삼 일 후에 다윗이 시글락에서, 시글락에서 그 아말렉 사람들 다 쳐부수고 돌아온 지 삼 일 만에 이 사람이 도착했다는 것은 거의 사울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에 바로 뛰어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애통하며 눈물 뿌리며 금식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아말렉 청년을 상 주는 것이 아니라 죽여버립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볼 때 어떻게 신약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을 살아갈 때 기쁨과 슬픔의 기준이 이렇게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을 기뻐하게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녀로 너는 내 아들이라 딸이라 부르셨을 때 우리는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고 왕권이 교체될 때 다윗이 직접 칼을 들지 않고 하나님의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다윗을 사울을 죽이게 하시는 이 장면은 다윗의 씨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께서 다스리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 어떠한 나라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나라는 우리의 손과 힘으로 이 세속 나라의 관점과 기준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니라 왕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불러 삼아주시는 나라, 그 나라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이 애통하게 하셔서 참되게 애통할 것을 애통하고 참되게 기뻐해야 될 것을 기뻐하는 그러한 백성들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이 본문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참되게 애통할 것을 애통하고 기뻐할 것을 영원히 기뻐할 것을 기뻐해야 되는 백성인데요. 사실 기쁘면, 우리가 기뻐하는 것이 있으면 외연으로 표출될 때, 사회적으로 이 사람과 이 사람 사이에 외연으로 표출될 때 무엇으로 표출되죠? 제가 봤을 땐 자랑으로 표출됩니다. 자랑. 제가 아기를 낳아보니까 희영이 얘기를 설교 시간마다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저희 애가 손을 붙잡으면 벌떡 일어나거든요. 안 놀라십니까? 저는 놀랐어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자녀를 자랑하는 게 이해가 안 됐습니다. 저는 아기를 낳기 전까지요. 왜 그렇게 자녀들을 자랑하고 자녀들의 잘된 것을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것을 훈수처럼 자랑하시는가 생각했는데 제가 그 자리에 막상 와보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왜 자랑합니까? 기뻐하니까 자랑하게 되는 거잖아요.
문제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육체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교회 안에서도 자랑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요번에 몇백억 벌었어, 몇천억 벌었어, 십일조를 얼마 했어, 내 아들이 딸이 대학교 어디에 붙었어, 자랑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께서 부르셔서 영화하실 그날까지는 육체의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세상이 주는 기쁨을 기뻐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하는 것도 있습니다. 자랑할 거 많이 있습니다. 조그만 거 하나라도 자랑하고 싶은 내 자녀, 조그만 거 하나라도 자랑하고 싶은 내 마음, 주께서 아십니다. 그러나 이제는 우리는 세상의 기쁨으로 기뻐할 것이 아니라 뭐 안에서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라는 말씀에 우리가 엎드려야 될 것입니다. 네. 그렇게 자랑하신다고 제가 책망하시는 게, 책망 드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시자고요. 저도 그렇게 할게요. 우리가 또 사도 바울의 고백을 좀 듣게 되면 사도 바울은 자기의 강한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자기가 약한 것을 자랑한다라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린 사실 잘된 거 자랑하잖아요. 잘된 거. 우리 아들이 재수해서 겨우 대학교 갔는데, 지방에 어떤 대학교 갔는데 지금 백수. 남편은 부도가 나서 지하 단칸방에 살았는데 홍수. 이래버리면 자랑합니까? 안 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죠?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왜 사도 바울이 이 문맥에서 약한 것을 자랑한다라고 했을까요? 왜 약한 것을 기뻐한다라고 했을까요? 나같이 비천한 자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이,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약함을 통하여 드러내기 때문에, 드러나지기 때문에 나 그 약함을 자랑하노라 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자지 못하고 사십이 하나 가만 매를 맞고 파선을 당하며 죽음의 위협 가운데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 내 주께서, 나를 구원하신 주께서 이렇게 비천한 인간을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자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약한 것을 자랑하여 건물과 그 모양새가 아니라 우리의 약함을 자랑하여 하나님의 권능이 항상 드러남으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슬퍼하는 것, 애통해야 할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텐데요.
우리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애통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자라온 교회에서는 저희 목사님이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근심이 있는 성도는, 얼굴에 근심이 있고 웃지 않는 성도는 성령 충만하지 않은 성도다 라고 가르치시면서 억지로 웃게 하셨어요. 네. 억지로 웃게 하셨어요. 저는요, 어느 부분에선 동의를 해요. 성도가 성도로서 사랑하는 형제에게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찡그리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건 좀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오랜만에 만났는데 사랑하는 식구에게 찡그리는 얼굴로 예, 인사도 안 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애통하게 하실 때가 분명히 있다는 걸 성경이 가르치고 있거든요. 가슴을 찢게 하시고 애통하게 하시고 목, 목구멍에 음식이 들어가지 않게 하실 때가 분명히 있다고요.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때가 분명히 있다고 성경이 가르칩니다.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실 자를 간절히 기다리며 애통하는 교회로 서야 됩니다. 네, 무작정 기뻐하고 무작정 미소만 짓고 무작정 행복하고 마약에 취한 사람들처럼 중세 교회가 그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독일에서 예, 마르크스주의가 나왔을 때 종교는 아편이다, 그렇게 비판한 겁니다. 애통할 때 반드시 애통할 때가 분명히 있는데 애통할 필요가 없다고 교회가 가르쳐버린 거예요. 물질이 부유하고 이렇게 잘 사는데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임했는데 애통할 필요가 없고 기쁘게 기쁘게 좋은 게 좋은 것이다라고 가르쳐 오니까 종교는 아편이라고 가르친 거죠. 하늘나라 바라보고 지금 못 살아도 기뻐하십시오 그러면서 자기가 다 부를 쥐고 앉았으니 종교는 아편이다, 그렇게 비판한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성경이 가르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가르치죠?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애통해야 될 것을 애통해야 돼요. 슬퍼해야 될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 자녀가 자녀가 너무 잘 되고 내 남편이 너무 잘 벌어서 너무 잘 살고 잘 먹고 잘 되는 것 같아 보이나 예수가 없는 가정이라면 애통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애통한 자는 복이 있나니입니다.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이 땅에 임하게 하실 때까지 우리는요, 이렇게 울어야 돼요. 이게 사실은 이 애통이 우리의 참된 영원한 기쁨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가 오늘 올 한 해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라고 슬로건을 내걸고 함께 묵상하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죄를 보지 않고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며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의 형벌이 얼마나 큰지를 알지 못한 채 구원의 즐거움만 외친다면 그것은 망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죄인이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를 어떤 죄와 심판에서 구원하시는지를 분명히 알고 애통해 할 때 진정한 기쁨, 진정한 행복, 진정한 참 즐거움이 우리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저녁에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이죠? 주여, 애통하게 하옵소서. 참으로 즐거운 기쁨이 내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린이와 초신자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어른이 아니고요, 어린이와 청소년 그리고 초신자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제작된 문답서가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서입니다. 주일 오후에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그렇게 매끄러운 강의를 듣는데도 우린 졸리죠. 어린이와 초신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어른들을 위해선 대요리 문답서가 만들어졌고요. 알고 계시, 알고 계시면 다 알고 계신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요. 이 소요리 문답의 첫 문장이 무엇이냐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 천육백 년대에 만들어졌는데 천오백 년대에 이미 칼빈이 제네바 요리 문답이라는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가정에서 공부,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게 만든 제네바 요리 문답에 일 문부터 쫙 나오는 십 문 정도까지인 것 같아요. 그 문답을 쫙 요약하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문이 되는 거예요. 이 일 문의 질문과 대답이 무엇이, 대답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가르치고 또 고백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탐독했다면 우리는 이 고백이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집의 평수가 몇 평씩 늘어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한국인들의 목적이었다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것이 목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잔고가 쌓여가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하늘의 상이 큼이라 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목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이 저녁이 그 목적을 바르게 찾고 사랑하는 내 자녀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친척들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모름에도 불구하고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던 나를 바라보라고, 저 왜 저, 저 사람 예수도 안 믿으면서 저렇게 잘 나갈까를 부러워하던 나를 하나님 용서하옵소서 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주여 저를 구원하옵소서 부르짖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우리 묵상으로 조용하게 기도하겠습니다. 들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참되게 기뻐해야 할 것을, 애통해야 할 것을 애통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그렇지 못했던 나를 용서하옵소서, 그렇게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